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은 어, 세차 용품의 어떤 용품이 좀 잘 나갈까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, 아, 일단은 세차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찾는 거는 그거예요. 타월, 세차 타월을 가장 많이 찾으세요. 그래가지고 보면은 어, 일단은 가장 많이 나가는 게 타월이 가장 많이 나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왁스가 좀 많이 나가고, 어, 그 다음에 어, 뭐 이제 어, 철분 제거제, 그리고 어, 휠 클리너, 어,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요게 요 세 가지가 진짜 이거는 그냥 사계절 내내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여름철에는 이제 버그 클리너 같은 거 많이 나가고요. 그리고 이제 또 버그 클리너가 많이 나가고, 어, 실내, 이제 실내 닦을 때, 어, 실내 클리너 제품 같은 거, 뭐 레자 왁스라든가 그런 것들 많이 나가고요. 어, 또 조그마한 타월 찾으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유리, 어, 유리 세정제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요 제가 말씀드린 순서대로 이렇게 나가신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정말 안 나가는 것들이 뭐 이제 컴파운드 같은 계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이제 뭐 인터넷에서 이제 거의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, 그리고 이제 유막 제거제 같은 거, 어, 유막 제거제 같은 것도 이제 뭐 거의 찾으시는 분들이 없으세요. 제가 초기에 유막 제거제를 한, 한 오십만 원씩 샀는데 그거 다 파는데 제가 한 일 년 넘게 걸렸어요. 진짜 안 찾아요. 왜냐면은 여기서 사는 것보다 인터넷에서 사는 게 훨씬 싸기 때문에, 또 그게 많이 여기 와가지고 그렇게 유막까지 제거하면서까지 여기서 세차를 할 노력을 가하시는 분들이 없으세요. 셀프 세차장에서 진짜 백 명 오면은 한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유막 제거하시는다고 보시면 되세요. 한 열 명 중에 한 명? 어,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뭐, 뭔가 케미컬을 파실 것 같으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, 그 말씀 올렸다시피 이제 대형 타월 좀 갖다 많이 갖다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어, 발수 코팅제, 그리고 아, 물왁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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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다음에 이제 음, 물왁스 그렇게, 그리고 또 이제 여름철에 버그 클리너, 어, 이렇게 갖다 놓으시면은 어, 요게 좀 많이 나가실 거예요. 아, 그리고 휠 클리너, 휠 클리너, 예, 휠 클리너, 어, 철분 제거제, 아, 타이어, 타이어 광택제도 잘 나가요. 타이어 광택제도 요즘에 어, 이제 잘 나가는데, 요, 저 점성 많아가지고 요렇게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냥 간편하게 그 스프레이형으로 된 거 있죠. 그게 진짜 잘 나가요. 어, 그거 진짜 잘 나가고요. 뭐 이제 뭐, 어, 타르 제거제도 어, 많이 찾긴 하시는데, 그게 이제 스티커 제거제랑 같이 이제 어, 겸용으로 나오잖아요, 요즘에. 그래서 이제 그 타르 제거제도 좀 놔두면은 그것도 잘 나가요. 잘 나가고, 이제 정말 안 나가는 게 유막 제거제, 뭐 그리고 이제 컴파운드 계열, 그리고 뭐 이제 중성세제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그런 것도 있고, 그다음에 뭐, 뭐, 뭐 다용도 뭐 클리너 같은 제품들이 있어요. 뭐 그런 거, 뭐 듣보잡, 그리고 뭐, 뭐, 뭐 유리 컴파운드, 뭐, 뭐 되게, 되게 일단 나도 생소한 거는 소비자도 생소하기 때문에 일단 갖다 놓지 마세요. 그러니까 어, 그냥 딱, 딱 봤을 때 그냥 아, 이거면 세차돼, 그런 제품들을 주로 많이 갖다 놓으시고, 내가 생소하면 일단은 가져, 가져다 놓지 마세요. 예. 그리고 컴파운드, 그리고 또 이제 어, 카샴푸, 유막 제거제, 버킷 이런 거는 절대 팔지 마세요. 왠 줄 아세요? 이거 팔잖아요? 그러면은 이 세차 베이에서 이 사람들 안 가요. 진짜 차를 안 빼요. 카샴푸가 있으면은, 카샴푸 버킷이 있으면 이 사람들이 거기다가 버킷에다가 카샴푸 풀어가지고 하면서 그냥 주구장창 그냥 거기에만 있는 거야. 그럼 차를 안 빼. 그럼 차 밀리고 막 난리 나요. 그러니까 이 제가 진짜 판매하지 말아야 될 거는 카샴푸, 그리고 이제 버킷, 그리고 이제 그 유막 제거제도 진짜 팔지 마세요. 잘 안 나갈 뿐더러 나, 사간 사람이 그 유막 제거를 계속 하는 거야. 이거를 막 유리창에다가 해가지고 안 나가. 차를 안 빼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거 <laughs> 팔지 마세요. 예, 팔지 마시고, 어, 그러니까 이제 세차 용품도 케미컬류도 진짜, 어, 이 세차 베이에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그런 것들, 그런 거 절대 파시면 안 됩니다. 아셨죠? 그래서 마지막으로 꿀팁 드리자면, 만약 이제, 어, 갖다 많이 좀 구비를 해 두셔야 될 게, 어, 딱 다섯 가지만 해, 해보겠습니다. 대형 타월, 그리고 이제 저 뭐야, 어, 무락스, 그리고, 어, 휠 클리너, 그리고 철분 제거제, 그리고, 어, 뭐 여름철에, 어, 버그 클리너 이렇게 있고요. 어, 막타월 있잖아요. 막타월. 막타월 인터넷에 보면은, 어, 한 저기 뭐야, 어, 어, 저거, 어, 막타월 천 원짜리 있어요. 천 원짜리. 그거 많이 사, 단가 천 원짜리 막 사다가 삼천 원에 파셔도 되세요. 삼천 원에 파시면 다 사갑니다. 다 사가실 거고요. 그리고 인터넷에, 아, 그거 좋아요. 그, 어, 인터넷에 보면은 네이버 같은 데 보시면은, 아, 그 워셔액 있잖아요. 개당 한 뭐, 한, 싸면 한 오백구십 원, 육백 원짜리 있잖아요. 이거 한 뭐, 한 박스에 한 열두 개 들었거든요. 그거, 어, 갖다가 본인이 좀 한번 팔아보세요. 한 뭐 제가 봤을 때 이천오백 원, 한 삼천 원 정도 마진 좀 많이 남거든요. 그렇게 해서 파셔도 괜찮, 다 사세요. 왜냐면 편의점에서 판매가가 삼천 원이에요. 예, 워셔액이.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에 어, 적정선이니까 그렇게 해서 파시면 되시고, 절대 삼천 원 넘기지 마세요. 삼천 원 넘기면은 소비자도 아세요. 그렇게 많이 띵겨 먹지 마세요. 그, 예, 그 정도까지가 딱 한계입니다. 네, 워셔액은 딱 삼천 원 선. 한 팔, 비싸면 팔백 원은 뛰어와서 한 삼천 원까지 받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와이퍼는요, 절대 띄워다 놓지 마세요. 잘 안 나갈 뿐더러 와이퍼 사다 놓잖아요. 그러면은요, 와이퍼 갈면서 와이퍼를 다 쓰레기장에 버리고 가요. 그러면 봉투 빵꾸 나고 막 난리 나요. 그러니까, 어, 와이퍼는 절대 팔지 마세요. 와이퍼, 카샴푸, 유막제거제, 버킷 뭐 이런 건 절대 파시지 마세요. 아시겠죠? 그러면, 어, 제가 너무 두섭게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한번 자세히 보시면 <laughs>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. 그러면은 오늘까지, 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